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저는 둔내 아이씨 이백 미터 지점에 있는 대지 한 필지, 아, 그리고 이제 진입로, 네, 한 필지, 총 두 필지에서 이백오십 평, 어, 계획관리지역이고, 어, 매매 금액은, 어, 평당 백오십, 음, 그러니까 백, 평당 백오십만 원이면, 어, 삼억 칠천오백이네요. 네, 여기는 지목이 대지이고, 어, 건축, 그, 저기, 이동식 주택, 어, 농막, 뭐 등 그런 이제, 에, 제작하는 업체가 이제 새로 이제 임대, 에, 임대해서 사용하다가 이제, 네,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이렇게 훤하게 빈터로 돼 있고, 아, 여기는 뭐 창고, 주택 등 영업시설로 뭐 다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다 돼 있고, 어, 전기, 상수도, 정화조 뭐 등 싹 기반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 변경도 안 해도 되고 지목이 대지이고, 네, 그런 좀 이점이 있는, 네, 토지입니다. 지금 오후 시간인데, 예, 한 세 시, 오후 세 시인데, 어, 날씨가 너무 좋고, 어, 저기 앞쪽에 보시면은 제가 약간 좀 당겨서 볼까요? 이렇게 이정표가 보시면 둔내 아이씨 이백 미터라고 보이시죠? 네, 여기가 둔내 아이씨에서 가장 가까운, 최고 가까운, 네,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아, 네, 뒤에는 산이 접해 있고, 아, 산을 바라보고 오른쪽에는 지금 컨테이너, 농막 뭐 요런 게 좀 있는, 네, 제작하는 업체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옆에 있고, 네, 땅은 사각형, 거의 약간 직사각형 토지로, 네, 여기 안쪽에 주택을 짓거나 영업시설 상가를 짓고 앞쪽에 주차장을 하면 되는, 네, 그런 토지로 보입니다.
네, 뒤쪽에 산이 있어 가지고, 네, 이렇게 뭐 배수로도 잘 돼 있고, 아, 네, 요 아래쪽 경계는, 아, 이렇게 경계가 명확하게 딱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요 옆집은 판넬 파는 집 같아요. 네, 여기서 뭐 구입해서 여기서 바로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토지는 어제 토지주께서 오셔가지고 매물 상담하고 내놓고 가셨고, 실제 이제 토지 주인분은 여기에 이제 거주하지 않고, 네, 어, 서울 특별시에, 네, 계십니다. 그래서 자주 오지 못해서 제가 이렇게 좀 관리해 드리기로 했고, 네, 이렇게 컨테이너가 지금 한 동 있고, 지금 이게 삼 컨테이너가 이게, 어, 사육짜리가 지금 올라가 있어요, 여기. 아, 그리고 창고 같이 전기 뭐 이렇게 다 들어와 있어서, 어, 어떤 용도로 사용하실지 몰라도, 네, 그 용도에 맞게 여기 오셔가지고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문은 잠가놓고, 네, 여기 대지 이백삼십칠 평, 앞에 입구 전으로 되어 있는 십삼 평, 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백오십 평. 네. 아, 여기는 둔내면은 지금 그 셀프 세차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겨울에 특히 봄, 가을, 겨울철에는 그 눈도 오고 해서 그 세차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아, 그렇구나. 셀프 세차장이 한 군데 있긴 있어요. 근데 뭐 여기 톨게이트, 네, 입구 쪽에 하나 하셔도, 어, 잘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네, 뭐 영업시설 아니면 뭐 상가를 지으셔도, 네, 상당히 그 입지 조건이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아, 요 바로 이렇게 나가면 이, 어, 이 차선 도로, 어, 어, 편도 이 차선, 네, 편도 이 차선 도로에 있고, 어, 옆에 편의점도 있습니다. 뭐 걸어서 담배 태우시는 분은 담배, 어, 뭐 음료수 이렇게 사 드셔도 되는, 네, 위치가 매우 좋은, 네, 그런, 네, 곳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 토지, 네, 그 어떤 뭐 영업시설, 네, 이런 목적이 있으신 분은, 네, 잘 영상을 참고하셔서, 어, 횡성 둔내에 있는 시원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앞쪽에, 네, 저기 딱 보시면은, 네, 톨게이트가 바로 정면에 보이시죠? 네, 여기서 불과 뭐, 네, 한 이백 미터 딱 거리가 돼 보이네요. 네. 네. 네, 접근성 좋은 토지, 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